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겨주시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압니다. 우리가 얼만큼 허물이 많은지, 우리가 얼만큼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지 못하고 있는지. 하나님, 우리가 하지만 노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어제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우리를 좋게 여기시며 우리 모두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하나님, 이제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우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여 주시옵소서. 설교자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힘이 되고 그리고 우리 등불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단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생명이 있는 것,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는 것은 생명활동을 여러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생명이 있는 것은 생명활동을 합니다. 생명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을 가리키는 그런 말입니다. 배고픔에 대해서, 피곤함에 대해서, 통증에 대해서 생명이 있는 그 존재들은 그것을 회피하기 위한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허리가 아픈 사람은 자기가 아픈 쪽의 허리를 그 쓰지 않으려고 그렇게 합니다. 의식하지 않더라도 무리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이 몸이 반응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아픈 쪽을 쓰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몸이 좀 틀어지는 그런 경향이 생기기도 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 김채수라고 하는 분이 쓴 이 예술론이 있는데 이분은 당신의 그 책에서 이 생명활동에 대해서 좀 극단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삶이란 뭔가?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삼십육 점 구 도의 그 체온을 유지해 가기 위한 방식이다. 이분은 이렇게 인간의 삶에 대해서 정의를 했습니다. 사람의 체온 삼십육 점 구 도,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먹고, 그리고 입고, 그리고 자는 그런 활동들, 그리고 먹을 것, 입을 것, 그리고 잘 것을 얻기 위해서 활동하는 것, 바로 이것이 인간의 삶이다. 이분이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저는 이분의 그 정의에 대해서 백 퍼센트 저는 동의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라고 하는 그 존재는 단지 육체적인 그런 존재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이 김채수라고 하는 분이 말씀하셨던 것보다는 조금 더 복잡합니다. 하지만 이 김채수라고 하는 분이 말하고자 했던 것이 무엇인지 저는 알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생명 있는 존재들, 그 존재들은 끊임없이 생명 활동을 합니다. 쉬지 않고 살기 위한 그런 활동을 합니다. 그런데 쉬지 않고 생명 있는 그 존재들이 자기 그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그런 활동들을 하는데, 이런 활동들, 그리고 이런 활동들 속에 나타난 그런 반응들을 보게 되면 좀, 어, 재밌는 그런 반응들이 있습니다. 어떤 반응들이 보이냐 하면 생명활동을 하는 그런 생명에 있는 그 존재들, 특히 사람들, 이 부정적인 그런 반응들을 보이는 때가 좀 많이 있습니다. 생명활동을 하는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가 고픕니다. 그러면 생명 있는 그 존재들 먹을 것을 찾습니다. 그런데 뭔가 먹을 것 좀 찾는데 먹을 것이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짜증이 나죠. 특히 밖에서 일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먹을 것이 없다. 그러면 짜증을 내고 안 좋은 이야기를 그렇게 해댑니다. 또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나는 지금 피곤합니다. 몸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지금 자야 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은 안 그렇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은 게임을 합니다. 그러면 자고 싶었던 나는 어떻게 합니까? 짜증을 냅니다. 그리고 짜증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 싸우게 됩니다. 한 사람은 생명활동을 하기 위해서 지금 자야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이 생명활동을 하기 위해서 게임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게임도 생명활동 중에 하나입니다. 누군가는 자야 하고, 그리고 누군가는 게임을 해야 하는데, 그것 때문에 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짜증을 내고 그리고 싸우게 되는 것. 이런 일단의 그런 모습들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사람은 사람뿐 아니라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들은 자기 자신의 생명을 최우선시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생명을 최우선시하는 것처럼 타인 역시 그 사람의 생명을 최우선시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법칙입니다. 법칙이라고 하는 말은 그렇게 되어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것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모든 생명들에게 있어서 자기, 자기 자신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그리고 내 앞에 있는 사람, 그 타인도 자기의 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생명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모릅니다. 나 옆에 있는 타인, 그 사람이 자기 그 생명 활동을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자기에게 좋은 것을 취하게 됩니다. 나와 그 사람의 이해가 부딪히게 될 때 그 사람도 좋은 것이 아니면 그 사람은 응하지 않습니다. 나만을 위한 그런 생명 활동을 하게 되고, 그리고 상대방이 필요로 하는 것을 빼앗으려고 할 때, 혹은 무조건 양보하라고 하게 될 때 타인에게서, 상대에게선 당연히 나쁜 그런 반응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응하지 않는 타인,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그 타인, 그 타인을 내 마음대로 움직이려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힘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의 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힘의 법칙을 내세우고 우리는 그것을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악이라고 칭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 혼자만 살기 위해서, 나의 생명 활동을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그 생명 활동을 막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법칙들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들 삶을 둘러싸고 있는 법칙들을 알아야 합니다. 모두가 다 생명 활동을 하고 있다. 그리고 그 생명 활동을 하는 모든 살아있는 그 존재들은 다 자기 자신을 제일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 그리고 나는 자기 자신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생명들, 그 속에서 나는 살고 있다. 우리가 이것만 알아도 우리는 살면서 우리는 상대를 이해하게 되고, 우리는 이런 것을 앎을 통해서 우리는 상생의 길을 우리는 찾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것, 그것은 생명 있는 존재들만 있는 것 아닙니다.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존재들 중에는 생명이 없는 그런 존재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있는 그런 의자, 여러분이 지금 앉아있는 그 의자는 여러분이 지금 어떻게 하든 불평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런 존재들과 우리는 함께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런 존재들, 우리는 어떻게 이런 존재들을 대하냐 하면, 우리는 우리 생명 활동을 위해서 그런 존재들을 잘 사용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잘 쓰면 됩니다.
그런데 생명활동을 하고 있는 인간들이 자기 자신을 볼 때 우리는 생명 없는 존재도 봅니다. 그리고 생명 있는 그런 존재를 봅니다. 타인들, 그리고 동물, 식물들 봅니다. 그런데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존재들, 이 앞서 언급한 이 존재들 이외에 또 다른 존재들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주변에 계십니다. 하나님, 그분은 일반적인 생명 있는 그 존재의 그 카테고리에 넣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 일반적인 생명 있는 존재의 카테고리에 넣기에는 좀 뭔가 맞지 않고 그리고 규격 외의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일반적인 생명 있는 그 존재의 카테고리 밖에 놓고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타인, 우리는 잘 모릅니다, 사실. 아내, 여자, 남자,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타인보다도 더 알기 힘든 그 존재가 누구냐 하면 하나님이십니다. 절대적인 그런 미지의 존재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런 잘 모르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앞에서도 생명을 가진 그 존재는 생명 활동을 계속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을 계속해서 간구합니다. 생명의 불씨가 꺼져갈 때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서 보여준 것, 그것은 아주 평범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왕도 다른 사람과 전혀 다를 것이 없습니다. 왕이라고 해서 더 고상한 모습으로 그 있지 않습니다. 그가 병이 들었습니다. 병이 드니까 고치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의사도 불러 모으고 그리고 몸에 좋다고 하는 거 다 먹어봤습니다. 그런데 병이 낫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마음에 슬픔이 찾아오고 그리고 사람의 손으로 그리고 의술로 자기 병을 고치지 못하게 되니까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 있는 존재, 그 존재가 하는 생명 활동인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매달렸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그 기도를 듣고 그리고 그의 형편과 처지를 보시고 바로 그 즉시 그의 병을 낫게 해주신 것 아닙니다. 히스기야가 느낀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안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안 고쳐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안 고쳐주시니까, 빨리 안 와주시니까, 어떻게든 안 해주시니까 그는 슬픈 겁니다. 그는 그래서 그는 못마땅한 것입니다.
아주 일방적이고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히스기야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어떤 문제를 가지고 내 생명 활동을 하기 위해서 아쉬운 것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빨리 들어주지 않으실 때, 빨리 해결해 주지 않으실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갖냐 하면 잘못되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것이 틀렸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이 악하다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화를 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합니다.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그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이것 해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응해주지 않을 때 우리는 실망하고 우리는 화를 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는 하나님을 찾지 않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떡합니까? 다시는 하나님을 찾지 않겠습니다 했던 그 사람이 다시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생명활동을 하는데 하나님 이외에 기댈 곳이 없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그 인간은 다시 하나님께 나갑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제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것 이번에만큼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 사람은 또 실망하고 슬퍼하고 그리고 화를 냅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고 있냐 하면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가서도 똑같이 생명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과 다릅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의 그 삶 속에서는 서로 도와줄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그 서로에게 생명활동을 위한 그 무엇인가를 주고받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생명활동이 필요 없으신 그런 분이십니다. 히스기야의 살려달라는 그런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그분은 왜 히스기야를 살려주셔야 하는 것입니까? 왜 그를 살려주어야 하는지 사람 쪽에서는 그 이유를 댈 것이 전혀 없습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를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히스기야를 살려주셨을까요? 왜 그의 병을 고쳐주셨을까요? 히스기야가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무슨 이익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고쳐주시면 어떤 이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병을 고쳐주고 그리고 건강하게 해주신 것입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인간의 원망, 불평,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그 체면이 깎여서 그래서 그것이 무서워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병을 고쳐주신 것입니까? 그것 역시 아닙니다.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살리신 그 이유. 히스기야가 이야기를 합니다. 내 영혼을 사랑하사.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하나님이 나를 좋아해서 그겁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생명활동의 그 법칙이 여러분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어떤 법칙이 존재하냐 하면 사랑의 그 법칙이 존재합니다. 다른 그 무슨 법칙보다도 사랑의 그 법칙이 제일 위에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은 생명 있는 존재나 생명 없는 존재나 그 모든 것을 다 자기의 그 생명을 위해서 씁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생명의 그 법칙 아래에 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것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병을 낫게 하신 것. 그것은 사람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바로 사랑의 그 법칙 아래에 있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기 위해서 선택하신 그런 방법인 것입니다. 이것 말고는 히스기야의 병이 낫게 된 것에 대해서 우리는 달리 설명할 수 없습니다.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그 생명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근데 모두 기도했지만 다 병이 낫는 그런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왜 열심히 기도했는데 왜 병이 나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지 못합니까? 히스기야처럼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병이 나지 않은 것입니까? 어떤 사람은 정말로 큰 병이 걸려서 불치병이라고 하는데 그 병이 기도를 통해 나았는데 왜 누구는 안 낫습니까? 안 나은 사람은 기도를 많이 안 해서 그래서 그 병이 낫지 않은 것입니까? 아니면 기도는 열심히 했는데 그 사람은 살 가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다시 건강을 주지 않으신 것입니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만일 히스기야의 그 회복에 대해서 그 의미를 잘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는 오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회복, 그것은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사랑의 법 아래에 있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사랑의 법 아래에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지 않으시면 사람은 절대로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병을 고쳐주셨기에 그래서 히스기야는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그 사이에는 그 무엇보다도 큰 법, 사랑의 법, 사랑의 법칙이 있구나. 그것을 깨달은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그가 보여주었던 그 행동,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또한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그 법칙 아래에 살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 사랑의 법칙에 따라서 하나님께 우리 자신의 마음을 드리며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그의 병을 고침을 받은 후에 오늘 우리가 본 이 말씀을 그는 남겼습니다. 그의 아팠던 기억, 그리고 병이 낫지 않음으로 인해서 겪었던 그런 그의 불편한 마음들. 어찌 보면 이런 것은 좀 수치스러운 이야기들이고 부끄러운 이야기들입니다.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사람인 것처럼 보였던 사람이 병이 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마음을 가졌다고 하는 것, 숨기고 싶고 그리고 들춰내고 싶지 않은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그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왜? 바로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해서, 나와 똑같이 살았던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지금 어떤 분인지 알게 하기 위해서 그는 이 글을 남겼고, 그리고 하나님을 높이는 글을 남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과 그리고 생명 있는 인간들 그 사이에 있는 법, 그 법은 바로 사랑의 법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신 것, 그것은 히스기야의 그 병이 나은 것과 절대로 비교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고 커다란 사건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위하여 예수를 보내셨을까? 하나님의 그 결정 속에 있었던 것, 그것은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그 일을 하셨고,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사랑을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리고 사람 사이에 바로 사랑이 있다고 하는 것을, 그 속에서 하나님과 인간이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과 그리고 우리 사이의 그 관계의 원리는 여러분 사랑입니다. 이건 법칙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그리고 우리 사이에 이런 법칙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알지 못하면 우리는 불편해집니다. 우리는 힘들어지고 우리는 슬퍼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바로 사랑의 법칙이 있고, 그리고 이 법칙 속에서 하나님과 그리고 인간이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러면 우리는 평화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떤 법칙 속에서 살고 있는지 우리는 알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타인과 함께 살면서 그 타인과 내가 어떤 법칙 속에서 살고 있는지를 알게 되면 우리는 상대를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는 싸우지 않게 되고, 그리고 서로에게 좋은 길을 찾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그리고 사람이 어떤 법칙 속에 있는지 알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마음을 우리는 품지 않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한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기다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리고 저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사랑의 법칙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알려주셨고, 하나님은 이 사랑의 법칙 속에서 지금 우리들 모두에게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것을 허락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떤 일들이 우리를 찾아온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믿으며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히스기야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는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법칙들에 대해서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자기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의지에 따라서 행동을 합니다. 우리는 생명을 지키는 그런 법칙을 따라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생명을 유지하고 보존하기 위한 그 법칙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 그리고 우리 사이에는 또 어떤 법칙이 있는지 오늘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사랑의 법칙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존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좋아하십니다. 바로 그 사랑이 하나님이 모든 것을 결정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게 하심을 오늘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허락하시든지 간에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허락하셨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품지 않게 하시고 덧없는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재촉하는 그런 모습이 없게 하시고 늘 변함없는 사랑으로 하나님을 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